봐. 먼 산 쳐다보고 아니면 우리 아버지 재산가 저 엄마는 저기 바다 쳐다보면서 생각하고. 요즘 제사는 일찍 지낸다고 그러대. 아홉 시에. 집구석에 뭔 일이 있는가 다들 인상 쓰고 앉아있네. 이런데 나올 때는 많이 웃어야 되는 거예요. 즐겁게 놀라고 나왔지 인상 쓰려고 나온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런다 스트레스를 풀고 가야지. 더 쌓여갖고 가면 안 돼요. 우리를 보면서 즐거움을 느끼고 가야지. 집구석에 부부싸움 한 것도 여기 나와서 다 풀고 가야 돼. 그래야 집구석가 덜 싸우네. 많이 웃고 그러시오. 그리고 저 공연자가 노래하면 박수라도 좀 쳐줘. 인병아 손 아꼈다 뭐 할 거요. 밥 먹고 똥 닦으라고 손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요. 박수 치면 사람 손은 오장육부가 연결돼가지고 건강해지라고 손도 달라놓은 거요. 어, 밥 먹고 이거 똥 닦으라고 하면 나눈 거 아니거든. 박수를 더럽게 아끼네. 돈이나 아끼지. 근데 돈도 아끼고 박수도 아끼고 사람 죽겠네 참말로. <laughs> 이 나와서 그냥 노래 한 곡 해야지. 자, 오십 곡의 노래 한 곡 주시오. 아니 오빠도 그렇게 인상을 쓰고 있대요. <laughs> 이런데 나와서 웃으라 그러니까. 자, 인사 한번 올리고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하면서 신발 좀 벗고 젖받치고. 자, 자. 인생은 거기 잠깐만 내 인생아 기다리거라. 고개고개 오십구 개 여기 잠깐 쉬었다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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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고도 짧은 인생길 어차피 가야 하는 길이 아니냐. 인생아 쉬었다 가자. 샤, 샤. 인생은 거기 잠깐만 내 인생아 기다리거라. 고개 고개 오십고개 여기 잠깐 쉬었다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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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고도 짧은 인생길 어차피 가야 하는 길이 아니냐. 인생아 쉬었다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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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고도 짧은 인생길 어차피 가야 하는 길이 아니냐. 인생아 쉬었다 가자. 인생아 쉬었다 가자. 셔, 셔. 다시 젖받치고 인사. 이쪽이 호응이 제일 좋네. 언니 너는 몸매 관리 무지하게 잘해버렸다. 야. 앞뒤 구분도 없이. <laughs> 몸매 관리는 저 정도 저렇게 몸매 관리하려면 힘들거든. 저 몸을 유지하고 있으려고 그러면 얼마나 힘든가. 그 내가 알아. 시간대 돼서 밥 처먹어야지. <laughs> 저 몸매 유지하려면은. 저 유지하는 거 힘들어요. 살 빼고 찌는 거는 쉬운데 저 정도 저 상태로 유지한다는 건. 근데 그건 알아라. 우리나라 여자 삼십육 사이즈 넘으면 다 구속시켜버려야 돼. <laughs> 웬만하면 여자들 있잖아요. 요즘 여자들은 몸매 관리 많이 하잖아요. 아줌마들도 몸매 관리 많이 하고. 옛날에 우리 언니들 어땠어요? 오빠 자기 남편 빤스 입고 있었잖아요. 집구석에서. 근데 요즘 미시족들이 많아요. 여자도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몸매 관리를 해야 돼. 근데 저 언니는 딱 얼굴이 이뻤고 저렇게 딱 통통한 게 이쁘네. 딱 보니까. 언니 참 몸매 관리 잘했어. 개새끼도 맞다고 짖잖아. <laughs> 개도 봐봐 옆에서 맞다고 앙앙대고 그러네. 자, 저거 한번 갑시다. 정말 좋았네. 예, 다시 정말 좋았네 한 곡 주세요. 다시. 언니들 여자 둘이 온 거예요? 근데 너는 까만 라이방을 쓰고 있냐? 눈구녕이라도 좀 보게 벗고 있지. 시부랄까 해도 다졌는데. 왜 쌍꺼풀을 야매로 했는가? 응. 저렇게 쌍꺼풀 야, 저기 라이방 밤에 쓰고 있는 것들은 문제가 있어. 쌍꺼풀을 야매로 했던지 아니면 공개수배 때려줬던지. 야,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찍힐까봐 저기 라이방 쓰고 있는 거예요. 그 저기 카메라 감독님 저들 찍을 때는 대가리 찍지 마시오.
그 유튜브에 나갈 때 요 밑으로만 나가야 돼. 왜냐면 난 빚진 게 많았고 지불할 건데 다 잡으러 와 여기. <laughs> 그래서 대가리 나가면 안 돼. 나도 공개수배 때려졌거든. 그래서 요 목 밑으로만 찍어주시오. 빚쟁이들 수업 팬들보다 더 많이 오네 빚쟁이들이. <laughs> 근데 엿장수는 빚질 일이 없어. 가자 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